단위 세대 모델링 해보겠습니다. 01장 층 설정 2D 도면 불러오기. 프로젝트의 새로 만들기를 클릭해서 여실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의 새로 만들기를 클릭해서 여시면 Revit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디폴트 template 환경으로 열립니다. 여기 보시면 view의 평면을 보시면 1층 평면도, 2층 평면도 이렇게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입면도도 남측, 동측 이렇게 네 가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다른 template을 선택해서 열어보겠는데요. 일단 이걸 다시 X해서 닫아보시고 어플리케이션 메뉴 버튼을 누르시면 새로 만들기가 또 있습니다. 동일하게 여기서 프로젝트로 가셔서 클릭하시면 template을 선택하실 수 있는 창이 뜨고요. 코리아 폴더 밑에 default korea korea.rt라는 파일이 디폴트로 설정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여기 폴더를 상위 폴더로 한번 올라가 보시면 코리아 폴더와 Korean International 폴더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Korean International 폴더로 들어가서 default metric Korea 파일을 클릭해서 열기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확인을 누르시면 새로운 환경이 떴는데요. 평면도를 확인해 보시면 view에 대지 레벨 1, 2 이렇게 아까와는 다른 환경이 뜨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입면도도 아까와 다른 이름의 4개가 뜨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제일 먼저 작업할 층을 설정할 건데요. 작업할 층은 입면도를 열어놓고 레벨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창들이 있는데요. 이 창들은 본인이 편하신 대로 자리를 옮겨 놓으실 수 있습니다. 저는 오른쪽이 편해서 오른쪽으로 옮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입면도에 가서 이 4개 중에 아무거나 여시면 되는데요. 지금은 레벨 1이라는 평면도가 열려 있기 때문에 홈에 기준의 레벨이라는 이 메뉴가 비활성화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입면의 남쪽을 더블 클릭해서 여시면 레벨이라는 메뉴가 활성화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레벨을 이제 클릭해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하면 수정, 배치 레벨이라는 환경으로 바뀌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사용할 수 있는 그리기 옵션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일단 레벨을 몇 개 더 추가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가까이 가시면 파란색 점선이 활성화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클릭 클릭하시면 이렇게 레벨이 설정이 됩니다. 끝나시면 Escape 키를 누르시거나 아니면 수정을 누르시거나 하시면 종료가 됩니다. 저는 레벨을 몇 개 더 추가를 해볼 건데요. 만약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반대로 가시면 버블이 반대쪽으로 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컨트롤 Z에서 취소하셔서 다시 기존 환경대로 몇 개를 더 추가해 보겠습니다. 7개쯤 레벨이 생성되면 수정을 클릭해서 명령을 종료하고 레벨이 7개가 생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합니다. 저는 이제 레벨 이름을 바꿔볼 텐데요. 레벨 1을 확대해서 레벨 1 이름 위에 더블 클릭을 하시면 수정할 수 있게 박스가 변경됩니다. 여기에 GL 이라고 넣어 보겠습니다. 해당 view의 이름을 바꾸시겠습니까? 라는 명령이 나타나면 그냥 얘를 누르시면 됩니다. 이거를 다르게 하시면 여기 평면에 레벨 1이라고 되어 있는 연계되어 있는 이 해당 view 이름에 이 이름은 변경되지 않고 여기만 변경됩니다. 일단은 얘를 하시면 GL로 레벨 1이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네이밍은 레벨 순으로 정렬이 되는 게 아니라 알파벳 순으로 정렬되기 때문에 보통 이 배열을 위해서 앞에 숫자를 넣어서 배열 순서를 표시하기도 합니다. 이름을 다 원하는 이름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벨 2를 저는 1층으로 바꿀 텐데요. 이렇게 해서 7개의 레벨을 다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7개의 레벨의 이름을 다 변경했습니다. 이제는 레벨의 높이 값을 수정을 할 건데요. GL은 0으로 두고 1층을 숫자 위에 가서 더블 클릭하셔서 활성화시킨 다음에 800을 넣습니다. 그리고 2층은 또 더블 클릭하셔서 3600, 3층은 6400, 4층은 9200, 5층은 12,000, 6층은 14,800 이렇게 해서 높이를 정렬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GL하고 1층이 너무 붙어 있습니다. GL을 레벨을 선택하시면 여기 엘보가 활성화가 되는데 이걸 클릭해 보면 이렇게 아래로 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걸 클릭해서 위치를 변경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정도 해서 레벨이 정렬이 되었고요. 이제 다음 2D 도면 불러오기를 해보겠습니다. 평면에 4층 더블 클릭해서 4층을 열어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2D 도면을 불러올 건데요. 삽입 명령에 가시면 캐드를 링크로 불러오는 방법도 있고 그대로 삽입하는 캐드 가져오기 방법도 있습니다. 저희는 일단 캐드 링크로 가져오겠습니다. 우리가 모델링하는 방식은 일단 2D conversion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2차원 도면을 놓고 3차원 모델링을 하는 방식인데요. 일단 기본 평면도를 선택해서 가져올 겁니다. 여기 아래 옵션을 잠깐 살펴보면요. 현재 view만이라고 되어 있는 옵션이 있는데 이걸 클릭을 하시면 이 4층 평면에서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져오기 단위는 지금 자동 탐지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 밀리미터로 하고, 그리고 모두 다 레이어를 다 가져올 거고 위치는 자동 중심 대 중심으로 일단 하겠습니다. 나중에 이 캐드 도면이 정리가 안 되어 있으면 중심 대 중심으로 했을 때 엉뚱한 곳에 가 있기도 합니다. 배치 위치는 4층으로 해서 확인을 했으면 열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 가운데 들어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제 이 도면을 아래에 두고 모델링을 할 건데 이 도면이 움직이지 않도록 도면을 클릭해서 여기 핀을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고정되었다는 표시가 뜨면서 이제 이 도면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수정을 해서 선택을 하시고, 그리고 이 도면이 너무 선명하니까 조금 연하게 보고 싶다 라고 하시면 View의 가시성 그래픽을 클릭하시면 여기 가져온 카테고리로 가시면 방금 가져온 DWG 파일이 보입니다. 여기에 중간색으로 클릭하시고 적용을 하시면 이렇게 연해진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01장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